지하 일 층 올라갑니다. 앞문이 닫힙니다. 지하 일 층입니다. 앞문이 열립니다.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.
와, 지하 육 층.
진짜 육 층밖에 없어.
이거 아이고 아직 멀, 멀었네 보니까 여기 뭐 돈 내고 그러는 것도 카드도 안 되잖아요.
아.
카드도 안 되잖아요. 교통카드만 써야 돼.
아,
그리고 이게 뭐 경로우대 하는 거는 경로우대 카드에다가 전철을 그냥 타잖아요. 나이 어르신들은. 근데 거기다 돈을 넣어가지고 그걸로 쓰면 경로로 또 인정을 해주네. 지금 보니까 머리 아프네.
아, 그러네.
아직은.
아직.
여기가 어디야?
아, 여기. <laughs> 여기.